반갑습니다. 야찌배입니다. 기아 타이거즈 차기 감독 후보 사가가 연일 뜨겁습니다. 뜨거울만 하죠. 김앤장 개색. 열 개 구단의 모든 코칭 스태프 구성이 완료된 현재 시점에서 기아 차기 감독 후보군은 운신의 폭이 굉장히 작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도 후보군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밝혀졌는데요. 미리 말씀드립니다만 오늘은 재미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찌라시나 심지어 메이저 기자들의 기사도 그저 흥미 위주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면접 시작하고 있어요. 구단에서도 지금 누구 뽑을지 모르는데 누가 유력하다, 누가 간다 이런 거 다 어그로입니다. 뭐 지들이 점쟁이도 아니고.
너 사탄 들렸어?
오늘은 어그로 빼고 그냥 현실성을 바탕으로 재미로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한번 들어보고요. 일단 첫 번째 후보 이종범입니다. 현재 가장 유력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떡락된 민심까지 잡을 수 있는 카드입니다. 이종범이 여태까지 기아에서 지도자로 일하지 못한 이유는 대단히 간단합니다. 기존 수뇌부들의 반대였죠. 하지만 그 수뇌부들도 세월이 흘러 많이 교체됐고 현재 이 상황을 타개하기에는 이종범만한 카드가 없습니다. 뭐 성적은 일단 모르겠고, 하지만 선동열 감독마저 구단에서 지도자로 실패했는데 이종범마저 지도자로 실패한다면 구단의 두 레전드 모두 실패한 지도자로 남게 된다는 부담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구단의 슈퍼 레전드 이종범을 제대로 된 영전이 아니라 이런 아사리판에 그저 수습하는 모양새로 부른다면 좀 속보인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엘지 트윈스의 이호준입니다. 좀 낯설 수도 있지만 실제로도 거론되었던 인물이고 작년에 면접도 봤다고 합니다. 스토브 시즌 에스에스지 감독 사가에 심하게 휘말리면서 공황장애까지 겪었다고 하는데 영전의 기회가 온다면 엘지에서도 흔쾌히 보내줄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후보는 이범호입니다. 리더십도 좋고 성격도 좋고 선수단과의 유대 관계도 돈독합니다. 어, 뭐 얼굴도 잘생겼고, 와, 저 얼굴 봐라. 진짜 빛이 난다, 빛이 나.
짜릿해.
지도자로서는 나이가 좀 어리다는 게 걸림돌이 될 수는 있겠죠. 근데 또 뭐 이 부분이 반대로 모기업에는 젊은 감독으로 오히려 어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가 됐든 현실적으로 지금 상황에서는 내부 승격이 더 어울리긴 합니다. 마지막 후보는 진갑용입니다. 역시 내부 승격인데 현 시점에서는 가장 무난한 카드라고 생각합니다. 현실적으로는요. 하지만 제가 아는 기아 타이거즈는 무조건 구단 출신, 지역 출신을 우선시하는 팀입니다. 광주에서 태어났고 광주 일고를 나왔으며 기아에서 커리어를 시작했다면 실력이 조금 부족해도 늙어 죽을 때까지 먹여 살리는 팀이라고 보면 됩니다. 뭐 얘처럼 부산 출신의 삼성에서 전성기를 보낸 진갑용을 감독으로 쓸까요? 개인적으로는 좀 어렵지 않나 생각되네요. 뭐가 됐든 기아 타이거즈는 결정을 해야 됩니다. 일 차 호주 캠프는 그렇다 치더라도 이 차 일본 캠프부터는 본격적인 연습 경기들이 이루어질 텐데 일 차와 이 차의 캠프 성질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때는 무조건 감독이 있어야 돼요. 하지만 냉정하게 말해서 누가 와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미 코칭 스태프의 구성은 김종국의 입맛에 맞게 짜여져 있는 상태고 누가 오던지 첫 일 년은 본인의 야구가 아닌 어정쩡한 야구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치겠다.
거기에 기아의 토종 라인업만 봤을 때는 우승권에 가깝기 때문에 팬들의 기대치도 상당히 높은 상태죠. 이 독이 든 성배를 과연 누가 받게 될까요? 저도 궁금합니다. 댓글로 의견을 나눠봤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야구판의 찌라시 배달꾼 야찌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